자, sm6 드디어 한번 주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형 에스엠식스에 새로워진 기능이 들어갑니다. In-car payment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앱을 누르시고요. 오윈 이렇게 누르시면 근처에 지금 편의점이 뜨게 돼요. 여기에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뭐 음료도 주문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주문할 수 있겠죠. 결제까지 마치면 드라이브 스루로 바로 받아올 수 있는 이런 기능입니다. 헉! 매장에서 주문을 수락했대. 와, 이거 신기하다. 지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좋아. 나 이거 직관적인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 뭔가 운전을 시작하는 그, 딱 그 느낌 들잖아요. 르노 차량들이 보면 스티어링 휠의 림 두께가 그닥 두껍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얇고요. 제가 탔던 숨삼이도 딱 이렇게 손에 잡히는 맛이 있었는데 이 친구도 제가 여성의 손임에도 불구하고 잡고도 사실 남아요. 그래서 가볍게 핸들링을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은 인상을 좀 줍니다. 티씨 이육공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에요. 르노와 이 벤츠 다임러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엔진이죠. 에스엠식스에서도 조금 더 출력이 높은 어, 그런 고성능을 누리고 싶으면 티씨 삼백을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실용적인 영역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을 만한 세단으로 티씨 이육공이 더 궁금했어요. 아마 눈에 띄게 힘이 셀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아니죠. 제가 엑스엠쓰리를 탔을 때도 출력이 백오십 마력 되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차를 타면서 아, 출력이 너무 부족해 이런 생각은 사실 하지 않았었거든요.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스펙이 비슷하다 보니까 주행감, 찐 성능에 있어서는 비슷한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속에서 이 차 상당히 부드럽네요. 자, 지금 현재 터널 구간을 계속 지나고 있는데요. 완전히 정숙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외부의 소음도 어느 정도 유입이 되고요. 아래쪽에서는 약간의 진동감이 올라오는 형태입니다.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처럼 딱 시작부터 조용한 뭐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는 시끄럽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다만 차체에서 발생하는 약간의 진동이 느껴지는 부분은 있습니다. sm6 하면 꼬리표처럼 따라 붙는 단어가 있죠. 이거 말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토션빔입니다. 제가 포털 사이트에 sm6 쳐보니까 연관 검색어에 위에 딱 올라와 있더라고요. 거의 무슨 합성어처럼 이열의 승차감이 정말 최악이다 뭐 이런 평가를 이제 받으면서 평을 받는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런데 한때 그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그 토션빔과 지금 토션빔은 또 다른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토션빔이 튜닝되고 또 개량이 되면서 새롭게 장착이 되었다고 보아야 할 것 같아요. 근데 토션빔, 토션빔 하면 많은 분들이 물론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약간의 배경 설명만 드리자면, 토션빔, torsion이라는 게 비틀다라는 뜻이에요. 빔은 하나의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후륜에 있는 서스펜션에 하나의 빔, 요 빔의 좌우에 바퀴가 이렇게 휠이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휠 쪽에 스프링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충격이 생겼을 때 한쪽에서 오는 충격이 우측에도 전달되고 우측에서 오는 게 좌측에도 전달되고 하면서 충격이 독립적으로 완화되는 시스템이 아닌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 측면에서 있어서 뒤 두 바퀴가 다 충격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 이 열에 막 sm6 탔을 때 막 승차감 막 장난 아니다 막 그런 얘기가 독립적으로 현가장치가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발생하는 건데, 그거를 딱 개선한 방식이 우리한테 익숙한 multi-link 방식이긴 하죠. multi-link로 가도 되지만 고장이 났을 때 수리 비용도 당연히 높아지게 되고요. 무겁고 크잖아요, multi-link 서스펜션은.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을 뽑아내는데도 약간은 불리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션빔이 가지고 있는 상대적 장점인 이렇게 일정하게 강성을 유지해주는 어, 그런 핸들링 역할에 도움을 주는 서스펜션에 있어서는 장점도 토션빔이 소화하고 있는 부분은 있다고 보여져요. 근데 실제로 타보신 분들은 과거의 sm6의 그 악명 높은 토션빔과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신형의 sm6는 완전히 다르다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게 그럼 개선이 됐냐, 어쨌든 토션빔 아니냐, 저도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현장에서 진짜 막 그 르노 엔지니어분 좀 불러주세요 막 해가지고 실제로 이 차량의 서스펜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게 됐습니다. 비결은 기존에 있던 토션빔을 튜닝한 데서 나오는데요. 토션빔이 가진 그런 충격들을 동시에 이렇게 받는 그런 통통거림은 당연히 토션빔이 가진 한계예요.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토션빔에 hydro bush를 적용을 하게 됩니다. 이 이 열의 도어부 라인의 아래쪽에 하체 쪽을 보면은 거기에 딱 이제 그 토션빔이 연결된 고무 패킹이 딱 나와요. 근데 그 고무 패킹 안에 원래는 생 고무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 고무가 충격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제대로 못했던 거죠. 개선하기 위해서 이 부시에 고무가 아닌 hydro bush를 넣게 됩니다. hydro bush라고 하면 유체가 들어간 부시예요. 그러니까 단가도 비싸지고 훨씬 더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유압식의 방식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차체에서 발생하는 충격들을 완화해주는 효과를 극대화시킨 방식입니다. 토션빔이 개량된 게 작년 가을부터 적용이 됐었어요. 그때부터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형 신형 모델을 탔을 때는 통통거림 그런 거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요거는 제가 타보면서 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토션빔 말고도 가지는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디씨티, 요 변속기가 나오면서 이 변속 시에 울컥거림 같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변속 로직도 변경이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왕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죠?
쭉 속도를 올렸을 때 아래쪽에서 약간의 그 엔진 회전음이 싹 발생을 합니다. 속도가 축 올라가게 되는데요. 순간적으로 알피엠은 삼천 가까이 오르긴 합니다. 아주 폭발적으로 직진 성능이 확 향상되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데 아주 부드럽게 무게중심을 유지하면서 앞으로 뻗어나가는 게 느껴집니다. 오, 오, 코너에서 굉장히 쏠림이 없는데? 와, 상당히 안정적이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가속 상황에서 바로 완전한 저속으로 나온 상태에서도 앞으로 확 쏠린다거나 하는 느낌이 없어요. 어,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인데요? 제가 진짜 기대했던 거 이상의 지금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진짜로 이게 타보시면 아실 텐데 현대 기아차랑은 또 느낌이 다릅니다. 어떤 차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주행의 감성이 굉장히 달라요. 약간 더 묵직한 유럽차의 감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핸들링은 민첩한데 상대적으로 직진 성능은 더 무겁게 아래쪽으로 깔리는 형태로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오, 지금 제가 여기 씨유에 왔는데요. 감사합니다. 어, 요 핸들링이 제가 탔었던 엑스엠쓰리랑 너무 다른 거예요. 이피에스 방식 전자식인데 엑스엠쓰리 슴삼이 같은 경우는 C 타입이었어요. 핸들을 돌릴 때 핸들 축을 같이 돌려줘야 되는, 어떻게 보면 좀 단가 저렴한 그 친구였다면 지금 이 에스엠식스에는 R 타입이고 R 타입 중에서도 기어식과 벨트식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더 단가가 비싼 벨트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적은 힘으로 핸들을 돌려도 조향하는 각도만큼 차가 가주고요. 아주 무겁지 않으면서도 부드러움을 유지하면서 움직이게 돼요. 요 느낌이 참 좋습니다. 이게 약간 요거는 비엠 같은 그런 수입차를 탔을 때 그 딱 그 쫀쫀 느낌 있잖아요. 그 짱짱 느낌, 그 느낌이 살짝 느껴져요. 자, 이제 가속도 한번 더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알피엠을 지금 삼천 영역대까지 올렸거든요. 아, 백 킬로미터 퍼 아워를 올라가는 데 있어서 아, 알피엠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서 크를 좀 치네요. 속도가 파워풀하게 오르진 않아요. 확, 촥, 축 뭐 이렇게 치고 나가는 느낌은 없이 아주 점진적으로 점잖게 가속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조금 더 파워풀한 동력 성능을 원한다면 이백육십보다는 삼백 엔진을 채택을 하셔야 파워풀한 동력 성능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이제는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레버가 있어서 요걸로 이 꽃잎 모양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스포츠 모드로 바꿨거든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주변이 다 막 빨개지죠.
조금 더 경쾌해지는 느낌이 있네요. 엔진 회전음도 더 소리가 우르렁거리죠? 오, 오, 소리가 속도는 한 팔십 킬로미터 퍼 남짓이었는데 소리가 무슨 한 백삼십, 사십은 되는 것 같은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발생을 했어요. 에코 모드로도 한번 볼게요. 바꾸면은 계기판이 딱 벌써 달라져요. 저 지평선 너머로 아주 초록 불빛이 올라오는 광명을 찾아나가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에코 모드에서는 약간의 둔탁한 느낌이 들면서 하나 막을 좀 씌워놓은 느낌처럼 가속을 합니다. 자, 이렇게 신형 sm6 타보니까요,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하면서도 의외의 핸들링 성능이 굉장히 눈에 띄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의 잔 진동감이나 소리가 발생하는 거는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요 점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새 또 국산차가 워낙 막 차가 확확 바뀌잖아요. 그 가운데서 sm6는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좀 약화돼 보일 수밖에 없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이 티씨 이백육십 엔진을 기준으로 가장 하위 트림을 보면 이천삼백팔십육만 원이에요. 와, 그러니까 이천삼백팔십육만 원에 중형 세단을 구입할 수 있다라는 거 굉장한 매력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러니까 가격이 사실상 작년에 대비해서도 백오십만 원 뭐 요 정도가량이 저렴해졌어요. 뭐 제조사라고 해서 가격 인하를 해서 손해보고 이 차를 팔 수는 없겠죠. 어, 살펴보니까 에이치유디 같은 옵션이 빠졌습니다. 편리한 옵션인데 이게 왜 빠졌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르노 차량에는 map-in cluster 기능이 지원이 돼요. 바로 티맵과 연동되어서 이 계기판 가운데에 널찍하게 지도가 뜨게 됩니다. 사실상 이렇게 전방을 주시했을 때 앞에 에이치유디가 떠 있는 거랑 거의 흡사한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복된 기능인 거지. 어, 르노에서는 에이치유디를 아예 제거를 하는 대신 가격을 다운시켜 놓는 전략을 펼친 것 같아요. 실제로 에이치유디가 빠지더라도 한 몇십만 원 정도는 이전보다 더 저렴하게 시가가 형성이 된 거거든요. 우리 차 많이 바꿨다니까 많이 다시 한 번만 봐줘, 약간 요런 절실함이 좀 느껴졌습니다. 타보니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편견들이 좀 많이 깨지는 느낌이 들어서 sm6 달라진 요 차체가 궁금하신 분들 꼭 한번 시승도 신청해 보시고 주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달라진 이 sm6가 과연 이 치열한 중형 세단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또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저는 또 재미나고 다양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